안녕하세요. 황혼의 나이에 접어들면 나는 여자로서의 삶이 끝난 걸까? 그 말 속에는 설명하기 어려운 감정들이 묻어 있습니다. 몸이 변해가는 불안함, 남편과의 거리감, 말 못할 외로움, 그리고 무엇보다 이 나이에 내가 아직 사랑받고 싶은 게 이상한 걸까라는 조심스러운 속삭임이 있습니다. 얼마 전 상담실을 찾은 부산 해운대의 칠십일 세 김영숙 선생님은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폐경 후에 남편과의 관계가 점점 힘들어졌어요. 건조하고 아프니까 저도 싫고 남편에게도 미안하고 그런데 친구들은 그 나이에 무슨 그런 고민이냐며 웃어요. 정말 여자는 몇 살까지 잠자리를 할 수 있는 건가요? 이 질문은 단순히 신체적인 궁금증이 아닙니다. 이건 자기 존재에 대한 깊은 고민이고 사랑받고 싶은 인간으로서의 마지막 용기일지 모릅니다. 많은 분들이 말하지 않아서 그렇지 속으로는 같은 질문을 품고 계십니다. 나는 언제까지 여자로 살아도 될까? 나는 아직 누군가의 따뜻한 손길을 바래도 괜찮을까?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도 비슷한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다면 댓글로 살짝 나눠주세요. 아주 작은 공감의 말 한 줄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이 질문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성욕은 나이에 따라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것일까요? 정말 어떤 나이가 되면 관계를 포기해야만 하는 걸까요? 혹시 우리가 몰랐던 진실이 있다면요. 이 영상은 단순한 의학 정보가 아닙니다. 이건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내 마음, 내 몸, 내 사랑을 마주하게 되는 시간입니다. 혹시 이런 주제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살짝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당신처럼 조용히 고민하는 분들과 함께 정서적인 연결을 회복하는 공간이 되고자 합니다. 여성의 성욕에 대한 오해와 진실. 많은 여성분들이 이렇게 말하십니다. 전 이제 성욕이 없어요. 남편은 여전히 원하지만 저는 그냥 그게 불편하고 귀찮기만 해요. 하지만 저는 늘 이렇게 되묻습니다. 정말 성욕이 사라진 걸까요? 아니면 그 감정을 느낄 수 없게 된 걸까요? 성욕은 식욕이나 수면욕처럼 인간의 기본적인 생리적 욕구입니다. 물처럼 흐르고 불처럼 타오르지는 않아도 그 감정은 평생 우리 안에 살아있습니다. 다만 나이가 들수록 그 욕망은 더 조용하고 섬세한 방식으로 모습을 바꾸죠. 뜨겁고 격렬했던 삼십 대의 욕망이 칠십 대에도 그대로일 순 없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변화를 소멸로 오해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관계가 불편해졌을 때, 몸이 반응하지 않을 때 우리는 스스로를 탓합니다. 내가 나이 들어서 그런가 봐. 이제 여자로서 끝난 건가? 그런 생각이 들면 자연스럽게 회피하게 되고 회피는 또다시 감정의 감각을 무디게 만듭니다.
이 악순환 속에서 우리는 성욕이 없다고 믿게 됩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국내 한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육십 대 여성의 약 칠십 퍼센트가 여전히 성생활을 이어가고 있었고 칠십 대의 여성 중에도 삼십 퍼센트는 꾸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팔십 대 여성 중에서도 십오 퍼센트는 성생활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이건 여성의 욕망이 나이에 지지 않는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그분들 모두 처음부터 아무 문제 없이 관계를 이어온 건 아닙니다. 대부분은 한 번쯤 포기하고 아파하고 숨기고 그러다 용기를 냈던 분들입니다. 욕망은 존재합니다. 다만 그것을 꺼내기 위해선 상처받지 않아도 된다는 확신, 누군가와 정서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안전함이 필요합니다. 특히 여성에게는 사랑받고 있다는 감정이 성욕의 시작이 됩니다. 한 할머니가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젊을 땐 남편이 다가오면 무조건 피곤하다고 했는데 지금은 그가 내 손을 잡아주는 것만으로도 따뜻해요. 이처럼 여성의 성욕은 단순히 신체적 자극이 아니라 감정의 결이 쌓여서 피어나는 것입니다. 혹시 당신도 나는 더 이상 그런 감정을 못 느껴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다시 한번 마음을 들여다주세요. 사라진 게 아닙니다. 당신 안의 성적 감정은 지금도 숨쉬고 있습니다. 다만 오랜 시간 상처와 침묵 속에 묻혀 있었을 뿐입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그 감정을 다시 깨우는 법을 하나씩 배워갈 것입니다. 그리고 나이와 상관없이 다시 사랑하고 사랑받을 수 있다는 걸 함께 증명해 나갈 겁니다. 폐경 이후 여성의 심리 변화와 거리감의 원인. 폐경은 단순히 생리가 멈추는 생리적 사건이 아닙니다. 그건 어느 날 갑자기 여성의 마음에 스며드는 변화의 시작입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고 거울 속 내 모습이 낯설게 느껴지고 남편과 마주 앉아 있어도 왠지 모를 거리감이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누군가의 아내도 엄마도 딸도 아닌 나 자신으로서의 존재가 점점 희미해지는 시기이기도 하죠. 많은 여성들이 폐경 이후 이런 감정을 겪습니다. 예전처럼 쉽게 흥분되지 않고 관계 후엔 통증과 건조함이 남아 미안하다는 말을 하게 됩니다. 몸이 불편하니 마음도 불편해지고 그 불편함은 어느새 침묵이 되어 부부 사이에 쌓입니다. 처음엔 괜찮다고 말하지만 점점 스킨십이 줄고 대화도 줄고 결국 마음의 거리까지 멀어지게 됩니다. 이 시기에 가장 흔한 착각은 남편이 나를 더 이상 원하지 않는구나 혹은 내가 여자로서 매력이 없어졌나 봐라는 자기 부정입니다. 하지만 많은 남성들은 사실 표현이 서툴 뿐 아내와의 관계를 포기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도 변화에 당황하고 아내가 힘들어 보이니 차마 먼저 다가가지 못할 뿐입니다. 가장 안타까운 건 두 사람 다 여전히 사랑하고 있는데 그 마음을 말하지 못해서 서로를 오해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여자는 상처받기 싫어서 피하고 남자는 거절당할까봐 침묵하고 그렇게 마음의 문이 서서히 닫히는 것입니다. 폐경은 몸의 전환점이지만 관계의 끝은 아닙니다. 오히려 서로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고 새로운 방식으로 연결되는 전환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기 위해선 먼저 자신의 감정부터 솔직하게 들여다봐야 합니다. 내가 지금 느끼는 불편함은 단순한 증상이 아니라 도움이 필요한 신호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부터가 치유의 첫걸음입니다. 혹시 지금 당신 마음 어딘가에도 말하지 못한 외로움이 자리하고 있다면 그 감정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그건 당신이 여전히 사랑을 원하고 있다는 증거이며 그만큼 당신 안의 여성은 아직 살아 숨쉬고 있다는 뜻입니다. 성관계의 새로운 정의, 정서적 친밀감의 중요성. 많은 분들이 성관계라고 하면 삽입만을 떠올리십니다. 그래서 그런 관계가 어려워지면 이제는 끝났구나. 우리는 부부로서 멀어진 거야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이 질문을 다시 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에게 성관계란 정확히 무엇인가요? 정말 중요한 것은 단순한 신체적 접촉이 아닙니다. 사랑한다는 마음을 전하는 방식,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안아주는 감정, 그리고 더 이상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손끝 하나로 안심이 되는 그 연결감, 그 모든 것이 성생활에 포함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칠십 대 후반의 박미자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젠 자주 하진 않지만 오히려 더 따뜻해졌어요. 서로를 더 배려하게 되고 눈빛만 봐도 어떤지 알 것 같아요. 이 말은 단지 낭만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성관계는 양이 아니라 질로 바뀐다는 가장 솔직한 고백입니다. 정서적 친밀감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젊을 때는 육체의 끌림이 모든 것을 해결해주던 때가 있었지만 지금은 마음의 연결이 먼저 되어야 몸도 따뜻하게 따라옵니다. 그 연결이 없다면 아무리 물리적으로 시도해도 오히려 더 멀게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희는 손도 안 잡은 지 몇 년은 된 것 같아요. 예전엔 안아주는 게 익숙했는데 지금은 누가 먼저 손을 내밀기도 어색해요. 하지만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조용히 말없이 손을 얹어보는 것만으로도 그리웠던 감정이 다시 피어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여성들이 가장 만족스러워하는 성생활 요소는 신뢰와 정서적 교감이라고 합니다. 삽입 여부나 횟수가 아니라 이 사람이 나를 이해해주고 있구나라는 느낌이 가장 큰 만족을 준다고 합니다. 이처럼 중년 이후의 성생활은 육체보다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 마음의 연결은 침실 밖에서도 충분히 자랄 수 있습니다. 함께 마시는 따뜻한 차 한 잔, 무심코 건네는 손길, 오늘 힘들었지라는 말 한마디에서 성적인 에너지는 천천히 다시 깨어납니다. 그것이 바로 정서적 친밀감의 힘입니다.
혹시 지금 당신도 이젠 끝난 거 아닐까? 하고 생각하고 있었다면 오늘 이 순간 그 정의를 바꿔보시길 바랍니다. 성관계는 단지 행위가 아니라 사랑을 전하는 또 하나의 언어입니다. 그리고 그 언어는 지금 이 나이에도 충분히 다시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통증과 건조함, 해결법, 자신감 되찾기. 어떤 여성은 이렇게 말합니다. 관계할 때마다 아프니까 이제는 그냥 피하게 돼요. 남편에게 미안하면서도 솔직히 두렵고 불편해요. 이 말 속엔 단순한 통증이 아니라 자신감을 잃어버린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폐경 이후 겪는 질 건조와 통증을 나이가 들어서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건 자연스러운 변화일 수 있지만 참아야 할 고통은 아닙니다. 복용과 관심, 노력만 있다면 이 불편함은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질 윤활제의 적극적인 사용이 필요합니다. 예전처럼 스스로 촉촉해지지 않는 건 호르몬의 변화 때문이지 당신의 매력이 줄어든 것이 아닙니다. 수성 윤활제를 관계 전 십 분 정도 미리 사용하면 통증이 현저히 줄고 긴장감도 함께 완화됩니다. 많은 여성분들이 단 한 번의 사용만으로 아, 나도 아직 가능하구나 하는 놀라움을 경험하십니다. 두 번째는 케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소변을 참는 느낌으로 골반 근육을 오 초간 조였다가 푸는 방식인데 하루 십 분, 백 회 정도만 꾸준히 해도 질 주변 근육이 탄력을 되찾고 통증도 크게 줄어듭니다. 이건 단지 성기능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반적인 하체 건강, 요실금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한 달만 해보셔도 몸의 중심이 단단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몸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다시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폐경 이후 많은 여성들이 이제 내 몸은 쓸모 없어졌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당신의 몸은 여전히 당신을 안고 지켜주는 소중하고 살아있는 존재입니다. 그 몸에 미안하다는 마음보다는 수고했어. 다시 잘해보자라는 말을 건네보세요. 또한 전문의 도움을 받는 것도 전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필요하다면 호르몬 치료나 레이저 치료 같은 방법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혼자 참지 않는 것입니다. 참는 것은 인내가 아니라 자신을 소외시키는 또 하나의 방식일 수 있습니다. 몸의 불편함이 해결되면 신기하게도 마음의 문도 조금씩 다시 열립니다. 한 발짝 다가가는 것이 덜 무섭고 나는 안 된다는 생각 대신 나도 다시 시작할 수 있어라는 확신이 생깁니다. 당신의 자신감은 어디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당신의 몸을 돌보고 그 몸의 감각을 다시 느끼려는 노력 속에 그 자신감은 아주 조용히 다시 피어납니다.
부부간 대화의 기술, 어떻게 시작할까? 많은 여성분들이 말합니다. 이런 얘기를 남편에게 어떻게 해요? 민망하고 또 혹시 상처받을까봐 무서워요. 그 마음, 오랜 시간 함께 살아온 사람에게 오히려 속마음을 꺼내는 일이 더 어렵게 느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특히 성생활과 관련된 대화는 괜히 어색해질까봐, 상대방 기분을 상하게 할까봐 입술 끝에서 맴돌다 결국 삼켜버리기 일쑤죠. 하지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야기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참아왔고 그 참음은 결국 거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타이밍입니다. 상대가 피곤하거나 바쁜 순간은 피하고 편안하게 앉아 함께 차 한 잔을 마실 수 있는 조용한 시간, 예를 들어 산책 후나 잠자기 전 마음이 조금은 느슨해졌을 때가 좋습니다. 두 번째는 말의 톤입니다. 비판이나 요구가 아니라 내 마음을 나누는 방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당신은 왜 나한테 관심이 없어? 보다는 요즘 부쩍 당신 손이 그리웠어. 예전처럼 자주 안아주지 않아서 섭섭했어. 대신 요즘엔 당신 품이 그리워처럼 감정을 부드럽게 표현하면 상대방도 방어하지 않고 당신의 마음을 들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작은 바람을 함께 이야기해보는 것입니다. 우리 요즘엔 대화도 줄었고 서로 조심스러워하는 게 느껴져서 조금 외로웠어. 다시 예전처럼 손도 잡고 함께 시간을 보내면 어떨까? 이렇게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제안을 더하면 상대도 부담 없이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혹시 남편이 어색해하거나 장난처럼 넘기려 해도 실망하지 마세요. 그 역시 당황하거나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모르는 것일 뿐입니다. 진심은 한 번에 통하지 않을 수 있어도 일관된 따뜻함은 반드시 마음을 움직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상대의 반응보다 나의 용기 자체가 의미 있다는 것입니다. 말을 꺼낸 당신은 이미 변화를 향해 한 걸음 나아간 사람입니다. 그 한 걸음은 꽤 큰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한 상담자분이 이런 말을 남기셨어요. 처음엔 남편이 어색해했지만 그날 이후로 잠들기 전에 내 손을 꼭 잡아줘요. 말하길 잘했다고 생각했어요. 이처럼 마음을 여는 대화는 작은 접촉 하나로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도 혹시 오랫동안 꺼내지 못한 말이 있다면 오늘 밤 그 용기를 조용히 꺼내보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말 한마디가 당신과 그 사람 사이의 따뜻한 온기를 되살릴 수 있습니다. 몸과 마음은 하나입니다. 몸이 무거우면 마음도 지치고 마음이 위축되면 몸도 스스로를 닫아버립니다. 행복한 성생활은 단지 성행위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내 삶을 어떻게 돌보고 있는가에서 시작됩니다.
가장 먼저 몸을 움직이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하루 삼십 분의 걷기, 주 삼 회 정도의 가벼운 유산소 운동만으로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몸의 생기가 돌기 시작합니다. 특히 골반 주변의 순환이 좋아지면 성적 반응성도 함께 회복됩니다. 몸이 반응하면 마음은 그 변화를 느끼고 반가워합니다. 이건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내가 아직 살아있다는 신호입니다. 두 번째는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성호르몬 분비가 줄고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감정의 여백을 앗아갑니다. 요가나 명상, 깊은 숨쉬기 같은 간단한 이완법만으로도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고 상대방을 향한 여유와 따뜻함이 생겨납니다. 심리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의 성생활은 훨씬 더 부드럽고 자연스럽습니다. 세 번째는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연습입니다. 나이 든 몸을 부끄러워하거나 감추기보다 그 안에 담긴 시간과 이야기를 소중히 여겨주세요. 당신의 주름과 흔적은 사랑하고 살아낸 날들의 증거입니다. 그 몸을 다시 사랑해주는 순간 당신의 눈빛과 태도도 달라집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자연스럽게 관계에도 전해집니다. 네 번째는 꾸준한 건강관리입니다. 정기적인 산부인과 검진, 필요시 호르몬 치료 상담, 그리고 질 건강을 위한 기본적인 위생관리까지 이 모든 것이 당신의 성적 자존감을 지켜주는 기초입니다. 자신의 몸을 돌보는 여성은 그 자체로 아름답고 당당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자신의 욕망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사랑받고 싶고 손을 잡고 싶고 따뜻한 눈빛을 나누고 싶은 마음은 절대 부끄러운 감정이 아닙니다. 그건 살아있다는 증거이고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아직도 내 안에 남아있다는 선물입니다. 혹시 오늘 이야기 속에서 당신 마음을 움직인 한 문장이 있다면 댓글로 살짝 남겨주세요. 당신의 그 한 줄이 누군가의 용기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당신의 삶에 작은 위로가 되었거나 나도 다시 시작할 수 있겠구나 하는 희망을 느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따뜻한 응원이 이 채널을 지켜주는 큰 힘이 됩니다. 행복한 성생활은 젊음의 특권이 아니라 마음을 여는 사람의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도 그 용기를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백 세까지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